차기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마이클 밀러 축구협회 신임 국대 전략강화위원장은 기자회견에서 차기 대표팀 감독에 대한 어떤 정보도 확인해줄 수 없다는 뜻을 밝혔는데요. 한 레전드 출신 외국인 감독이 한국 국가대표 감독직에 공개 출사표를 던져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오는 3월 평가전을 앞둔 대표팀은 현재 감독 자리가 공석인데요. 지난 월드컵 마지막 16강전을 마치자마자 벤투 감독이 한국 축구와 계약은 끝났다, 재계약은 없다고 밝힌 이후 약 한 달이 지난 상황 동안 축구협회는 새로운 사령탑을 구하기 위해 동분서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대표팀 감독직 후보에 오른 외국인 감독의 면면을 소상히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살펴보시고 누가 제일 적합한 것 같은지 한번 같이 고민해보시죠. 잠시 저희 광화문브리핑 구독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사실 대표팀 감독 자리가 공석이 될 것이란 점은 일찍이 월드컵 진출이 확정되면서 정해진 상태였습니다. 벤투 감독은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최종 예선을 통과한 뒤 정몽규 대한축구협회 회장에게서 재계약 제안을 받았지만 계약 기간에 대한 이견을 좁히지 못하며 이별하는 쪽으로 마음을 굳혔다고 하는데요. 왜 아직까지 누가 차기 감독직을 맡는지 정해진 것이 없는지 이해는 가지 않지만 나름대로는 열심히 찾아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벤투 감독을 선임하던 김판곤 감독은 이례 없을 정도로 투명하고 체계적으로 선임 과정을 거쳤다는 평가가 있었던 만큼 이번 감독 선임도 각별히 신경 쓰지 않을까 하는 기대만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월드컵에서 소기의 성과를 낸 후 축구협회는 국민들의 수많은 질타를 받았습니다. 그동안 소통이나 행정적인 문제, 준비 과정에서 약팀만 골라 한국으로 굳이 불러와 평가전을 하는 바람에 유럽파 선수들의 피로도가 누적된 문제, 이강인 선수를 선발하지 않는 문제 등 다양한 점에 대한 따끔한 비판이었는데요. 처음에는 이런 비판을 가벼이 여겼던 것 같습니다. 다양한 루트를 통해 안정환 해설위원 등 한국 대표팀 선수 출신 감독을 선임할 것이라는 루머가 흘러나왔거든요. 어쨌든 지금은 이런 상황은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마이클 밀러 대한축구협회 전력강화위원장이 처음부터 강하게 축구협회에서 추천해준 후보 리스트에 구애받지 않고 백지 상태에서 차근차근 시작하겠다는 입장을 밝혔거든요. 밀러 위원장은 기자들과 처음 만난 자리에서 향후 국가대표팀 선임 준비를 어떻게 해나갈 것인지에 대한 브리핑으로 공식 일정을 소화했는데요. 감독직에 많은 관심이 쏠려있는 만큼 기자회견 대부분은 새로운 감독에 대한 흥미로운 질문으로 가득했습니다. 밀러 위원장의 말을 들어보면 한국 대표팀 상황을 꼼꼼히 준비해온 것 같았는데요. 그는 빨리빨리라는 표현을 한국어로 발음하며 축구 세계에선 특정 날짜를 예측하기 어렵다. 속도보다는 맞는 방향으로 가는 게 중요하다. 절차에 따라 확실한 감독을 선임하겠다. 전문성, 감독의 경험, 동기부여, 팀워크 능력, 환경적 요인 5가지를 중점적으로 평가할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요. 많은 전문가들은 이런 발언을 통해 감독 지도 경험과 대회에서의 검증된 결과가 없는 감독은 처음부터 배제하겠다는 뜻을 에둘러 표현했다고 해석했죠.
즉, 이제 막 지도자 과정을 끝낸 안정환 위원 등의 초짜 감독은 선임하지 않겠다는 뜻인 겁니다. 다행인 점은 밀러 위원장이 한국 축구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인물이라는 점입니다. 그는 지난 4년간 KFA에서 활동하며 지도자 교육 시스템과 유소년 교육 등 다양한 분야에서 변화를 이끌어왔는데요. 독일 출신인 만큼 선진 축구 행정 시스템에 대한 이해나 네트워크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현재 새어나오고 있는 감독 후보군에도 독일 출신 레전드 선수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거론되는 인물은 전 독일 대표팀 바이에른 뮌헨과 미국 대표팀 감독을 맡았던 위르겐 클린스만입니다. 80년대 분데스리가가 유럽 최고의 리그이던 시절 10년 챔피언스리그의 전신인 유에파컵 우승을 이끈 데다 손흥민 선수가 활약하는 토트넘에서도 뛴 적이 있는 잔뼈 굵은 선수인데요. 국가대표팀에서도 10년 이상 주전 스트라이커로 활약하며 1990 이탈리아 월드컵 우승에 기여했죠. 현역 은퇴 후에는 곧바로 독일 대표팀 감독에 부임해 2006 독일 월드컵에서 조국을 3위에 올려놓고 미국 대표팀 감독으로도 2013년 골드컵 우승 및 2014 브라질 월드컵 16강 진출 등 호성적을 거뒀습니다. 현역 시절의 플레이 스타일을 보면 타고난 순발력과 점프력, 유연성으로 각종 발리슛, 오버헤드킥, 다이빙 헤더 등의 아크로바틱한 골이 많은 득점 기계인데요. 머리나 발 등 축구에서 사용 가능한 부위는 일단 갖다 대고 득점을 노리는 악착 같은 면모를 보여준 선수로도 유명합니다. 이는 사실 우리 대표팀에서도 시사하는 바가 큰 특징입니다. 현재 한국 대표팀에는 손흥민이라는 걸출한 스트라이커가 있는데요. 그의 전매 특허인 순식간에 치고 달리기 역량을 가장 잘 이해하고 잘 써먹을 수 있는 감독이 될 것이라는 기대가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선수단을 장악하고 개혁하는 능력이 뛰어나다는 점도 돋보입니다. 클린스만은 비교적 젊은 나이에 독일 대표팀 감독으로 단번에 top tier 감독으로 자리 잡았는데요. 젊은 클린스만 감독은 일단 지휘봉을 잡자마자 과감한 개혁을 시도했다고 합니다. 물론 독일 축구계와 언론의 뭇매를 쉴 새 없이 맞았지만 그의 꺾이지 않는 의지는 대단했습니다. 게르만 정신을 부정한다며 가나 혼혈 공격수를 대표팀에 발탁해 보수적인 독일 축구계를 충격으로 몰아넣기도 했고요. 물론 이때 순혈주의를 고집하던 독일 대표팀의 혼혈 선수가 뛰기 시작하면서 독일 대표팀의 문은 더욱 넓게 열렸고 그 뒤 강한 대표팀의 모습을 갖추게 된 것은 너무 잘 알려진 사실이죠. 전술 부분에서는 후임 뢰브 감독에 비해 부족하다는 비판도 있지만 리더로서 큰 흐름을 잡고 밀고 나가는 선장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란 기대는 분명 존재하고요. 다음으로 거론되는 인물은 마르셀로 비엘사입니다. 아르헨티나 출신인 그는 위기에 빠진 팀을 수렁에서 건져내 원팀으로 만들어 단번에 상위권 팀으로 만들어내는 능력이 탁월한 타고난 전술가로 유명한데요. 체계적인 명장들이 존재하는 감독으로 잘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우리도 잘 아는 손흥민의 영원한 스승 포체티노는 그가 감독을 맡았던 아르헨티나 대표팀 시절 선수로 뛰며 직접적인 영향을 받기도 했고 심지어 프랑스 레전드 지네딘 지단은 지도자 자격증 취득 과정을 밟는 동안 비엘사의 훈련에 참관해 조언을 구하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비엘사를 가리켜 세계 최고의 감독이자 내가 축구에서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라 추켜 세웠으며 축구 역사상 최고의 감독으로 평가받는 박지성 선수의 스승 알렉스 퍼거슨 역시 비엘사를 존경한다고 말한 바 있죠. 특히 선수 지도 스타일에 있어 클린스만과는 정반대의 인물이라는 점도 흥미롭습니다.
클린스만이 힘을 불어넣고 파이팅을 외치는 스타일이라면 비엘사는 훈련 시 선수 개개인의 움직임과 위치를 깐깐하게 지시하며 조금이라도 마음에 들지 않을 경우 화이트보드를 놓고 장시간 강의하는 교수님 스타일로 유명하거든요. 선수에게 전술적 요구를 많이 하는 편이기에 비엘사식 축구가 완전히 입혀지기까지는 시간이 걸리는 편이죠. 그러나 분명 우리 대표팀에는 긍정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벤투 감독의 지휘 아래 4년간 빌드업 축구라는 새로운 개념을 대표팀에게 학습시켰는데요. 이렇게 힘들게 갖춘 빌드업에 대한 이해를 쭉 이어가도록 돕는 데 특화된 지도 스타일을 갖춘 겁니다. 집안에서는 혼자만 축구인이며 아버지는 법관, 형은 아르헨티나 외무부 장관을 지낸 적 있는 외교관이고 여동생은 전 국토개발부 장관이라는 점 때문인지 타고난 전술가이자 학자 스타일인 점이 한몫하는 것 같죠. 뿐만 아닙니다. 크로아티아의 감독 로베르트 프로시네치키 감독 역시 대표팀 감독직에 대한 관심을 공개적으로 표현했습니다. 그는 크로아티아의 레전드 출신 감독으로 1998년 프랑스 월드컵에서 크로아티아 대표팀이 3위를 차지할 당시 핵심 선수였으며 선수 시절에는 레알 마드리드와 바르셀로나에서 뛰는 등 커리어를 자랑했죠. 지도자 생활 동안에는 팀을 단단하게 만들어 기대 이상의 성적을 내는 것으로 유명했는데요. 이상하리만큼 그는 특이하게도 대한민국에 대한 애정이 꾸준했습니다. 지난 2014 브라질 월드컵 이후부터 한국 대표팀 감독직에 대한 관심을 보였거든요. 지금도 그는 한국 대표팀이 위협적인 선수가 많고 강한 팀인 만큼 더 완성된 팀이 될 것이다 라고 응원하는 인물이기도 하죠. 오는 3월 평가전을 앞둔 대표팀은 새로운 사령탑을 선임하는 데 온 힘을 쏟고 있습니다. 최근 여론조사에 따르면 축구대표팀 감독의 국적이 상관없다는 국민들이 무려 56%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감독은 저마다의 강점이 확실한 인물인데요. 여러 논의와 신중한 고민으로 선임한 뒤에는 묵묵히 믿고 따르며 또 한 번의 멋진 다음 월드컵을 치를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희 광화문브리핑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